문제 57번입니다. 다음 중 폼이나 보고서에서 사용되는 컨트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폼이나 보고서에 사용된 컨트롤인데 저는 이제 폼을 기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1번 보겠습니다. 페이지 번호 컨트롤 추가하는 경우 페이지 번호식을 포함한 텍스트 상자 컨트롤이 삽입된다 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폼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도서 테이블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폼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폼 보기 하면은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자, 이러한 폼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페이지 번호를 삽입하려고 그래요. 페이지 컨트롤, 페이지 번호 컨트롤 추가합니다. 그래서 페이지 위쪽에 나타나게 할 거고요. 첫 페이지에도 페이지 번호를 표시하게 할 거예요. 확인할게요. 그랬더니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 이렇게 페이지 번호를 구하는 식, 이러한 식과 페이지 번호를 구하는 식을 포함한 텍스트 상자 컨트롤이 삽입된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속성에 한번 볼까요? 이 컨트롤 클릭해서 속성에 들어가면 선택 유형의 텍스트 상자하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자, 여기에 컨트롤 원본에는요, 이렇게 페이지 번호를 나타내는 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됐나요? 요거 1번이요. 페이지 번호 컨트롤 추가하는 경우 페이지 번호식을 포함한 텍스트 상자 컨트롤 삽입된다. 맞지요? 이거 페이지 번호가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하려면 요거는 인쇄 미리 보기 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에 페이지 번호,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에서 각각 페이지 가장 상단에 페이지 번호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1번 맞는 설명. 그 다음 2번 목록 상자 컨트롤은 바운드 또는 unbound 컨트롤로 사용할 수 있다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 페이지 머리글은 지웁시다. 우리. 자, 페이지 머리글 지우고요. 목록 상자라고 했죠. 우리 컨트롤에 보시면은요, 여러 가지 컨트롤들이 많아요. 콤보 상자, 그 다음에 목록 상자, 그 다음에 하위폼, 하위 보고서 등등등 많은데 그 중에서 목록 상자 말한 거죠. 목록 상자 클릭하고요. 화면상에서 드래그를 할게요. 그랬더니 원하는 값을 입력할 거냐, 값을 조회할 거냐 등등등 나옵니다. 현재 unbound 된 상태죠. unbound 됐다라는 말은 어떠한 것도 연결이 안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저는요, 목록 상자에서 테이블이나 query에 있는 값 조회하도록 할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게 도서 테이블이었죠? 도서 테이블에서 저자를 확인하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 누르고요. 그 다음 다음, 그 다음 다음, 그 다음 다음 마침 이렇게 할게요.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거 폼 보기 보시면은요, 목록 상자에 이렇게 저자 목록이 쫘라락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오케이. 지금 이렇게 목록 상자 가지고 우리가 컨트롤 추가를 해봤는데 목록 상자 컨트롤은 바운드 또는 unbound 컨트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운드라는 말은요. 문제에서 지금 바운드라는 말은요. 이 목록 상자 컨트롤과 테이블의 필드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예요. Unbound라는 말은요. 필드가 연결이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연결이 안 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목록 상자 컨트롤 추가를 해서 테이블의 필드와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연결하지 않았고 그냥 쓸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 3번이요. 로고 컨트롤을 추가하는 경우에 머리글 구역에 이미지 컨트롤이 삽입된다 했어요. 자, 우리 여기에서 로고 컨트롤 한번 추가해 볼까요? 로고 컨트롤 클릭을 했더니요. 그림 하나 선택을 하죠. 자, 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로고 컨트롤 클릭을 했더니 폼 머리글 영역에 이렇게 이미지 컨트롤 추가가 되죠. 그래서 우리 폼 보기 보시면 위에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로고 컨트롤이 돼요. 되셨나요? 로고 컨트롤 추가하는 경우에 머리글 구역에 이미지 컨트롤이 삽입됩니다. 맞는 설명이죠? 4번 예, 아니요 필드를 추가하는 경우 기본적으로 toggle 단추 컨트롤이 삽입된다. 예, 아니요 필드를 추가한다고 해서 toggle 단추가 클릭이 되냐? 그건 아니에요. 자, 이러한 toggle 단추 있지요? toggle 단추를 이용을 해서 예, 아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확인란 있지요? 확인란. 그 다음 요거 우리 옵션 단추라고 하죠. 라디오 단추. 이런 거 있죠? 이런 확인란이라든가 옵션, 그 다음에 toggle 단추 이 세 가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예, 아니요 필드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걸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요? 예, 아니요 필드 추가하는 경우에 기본적으로 toggle 단추 컨트롤 삽입되는 게 아니라 이러한 toggle 단추라든가 확인란 옵션 단추를 이용해서 예, 아니요 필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거의 뭐 이야기가 거꾸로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아니요 필드는요. toggle 단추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되죠? 아까 우리 보신 것처럼 확인란으로도 할 수가 있고 옵션 단추로도 할 수가 있어요. toggle 단추, 확인란, 옵션 단추를 가지고 예, 아니요 필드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되셨죠? 그러면 이거 4번은 지금 말이 거꾸로 된 거죠? 그죠? 그래서 57번은 답을 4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